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산면 부암리에 있는 토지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바로 앞에 보이는 이 토지입니다. 네, 네, 주변으로 이렇게 나지막한 산자락이 있고 이십 개, 삼십 개의 어, 취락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본 토지의, 본 토지의 용도 지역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농림지역의 농업보호구역입니다. 농업보호구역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농업진흥구역, 쉽게 말해 정지 정리된 토지, 반듯반듯하게 경지된 토지, 이 토지에 깨끗한 물을 공급해서 농사를 지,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, 그런 구역을 우리는 농업보호구역으로 합니다. 그러나 농업보호구역도 그 외지인도 농업보호구역에 농지를 구입해서 주택을 어, 지을 수 있습니다. 천 제곱미터, 즉 부지면적 천 제곱미터, 천 제곱미터 미만의 부지면적을, 부지면적에 주택을 지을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, 또한 근린생활시설, 즉 식품이나 잡화, 건축자재 등 바닥면적이 합계가 천 제곱미터 미만의 범위에서 건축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이 주택의 면적은, 아, 죄송합니다. 이 주택이 아니라, 아, 이 농지의 면적은, 지목은 답으로서 면적은 구백십칠 제곱미터 약 이백칠십칠 평이 됩니다. 네, 이 땅을 구입하셔서 농사를 지으셔도 되고, 농사를 짓다가 몇 년 후 지나서, 어, 주택을, 어, 지으셔도, 어, 됩니다. 농업보호구역은 농업이라면 당연히 우리 농지법 삼십이 조 일 항에 따라서, 어, 농업인들은 농업인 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농업인 주택은 대지면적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범위 내에서 주택을 지을 수 있으며, 이는 농지 전용한 날로부터 오 년간 합산한 면적입니다. 네, 이 땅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바로 앞에 보이는 부분, 앞에 보이는 부분, 이 부분은 국어 국유지로서 약 오십 평 가까이 국유지를 서비스 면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제 면적은 구백십칠 제곱미터 이백칠십칠 평이지만, 예, 실제 사용 면적은 삼백이십 평 가까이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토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앞에 보이는, 앞에 보이는 곳도 이 토지의 면적에 포-, 포함되어 있습니다. 네, 마늘 같아 보입니다. 네, 파도 있고요. 네, 네네.
네, 마늘이 반듯반듯하게 잘 자라 있네요. 네, 편의시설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어, 이, 이 농지로부터 약 차량 오 분 거리에 진산읍, 진산면 소재지가 있어서 하나로마트가 있고 또한 의원도 있으며 음, 바로 진산면 행정복지센터도 차량 오 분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 구입하셔서 주위에, 주위에 생활시설을 이용하는 데는 큰 불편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진산면 부암리 토지, 네, 어떻습니까 여러분? 네, 국유지 오십 평 가까이가 서비스 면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토지, 아, 여러분 좀 지켜봐 주십시오. 네, 이상으로 간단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